네, 반갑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두산에너빌리티 아무래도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두산에너빌리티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아, 주고는 있지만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의 아, 봉이 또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 또 두려운 마음 속에서 끌고 가고 계실 것 같아요. 특히 신용매매 물량과 그리고 이 대차잔고가 증가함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 어때요? 혹시나 주가가 또 떨어지는 건 아닐까 이 두려운 마음 속에서 가지고 가고 계실 텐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두산에너빌리티에 어떤 이야기들이 남아 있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요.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이 레포트 파일을 확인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상승에 대한 원인과 핵심 산업을 가져가는지 rewind를 좀 해보자고 하면은, 지금 원자력에 대한 대형 원전 에스엠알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죠. 특히 체코 두코바니아 쪽과 이십사조 원 우선 대상자로 선정을 받으면서 약 삼 점 팔조 원에 대한 수주가 또 가시화가 되고 있어요. 에스엠알에 대한 시장에 대한 선점을 가져가면서 뉴스케일파워와 전략적 협력을 맺어가면서 에스엠알 프로젝트에 또다시 힘을 쓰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엠알 파운드리에 대한 전략을 같이 가져가면서요, 지금 가스터빈과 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게 트럼프 기조 정책 중에요, 이 르네상스 원전과 더불어서 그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탄소 중립권에 대한 이야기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에스엠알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탄소 중립권으로 어때요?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 점을 꼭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항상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돌다리도 둘겨보고 건너셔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요 호재 부분과 이 리스크 부분을 좀 두 가지로 나눠서 아, 체크를 해보자라고 하면은, 지금 체코 원전에 대한 본 계약이 가시화가 되고 있고요. 에스엠알 시장에 대한 리더십을 잡아가고 있죠. 특히 에이아이 전력에 대한 폭증으로 인해서 북미 가스터빈에 대한 원자력과 공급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세대 에너지 기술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수소터빈이나 그다음에 전소 기술에 대해서 탄소 중립 정책에 대한 수혜를 또 받을 것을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리스크로는 어떤 게 작용이 될 수가 있냐면 대외 경쟁에 대한 이제 변동성이죠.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기업이 뭐 미국에도 아 뭔가가 생겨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을 또다시 우리는 리스크적으로 한번 바라보셔야 되고요. 자, 원전에 대한 아이피와 이 로열티에 대한 이슈, 그리고 에스엠알 상용화에 대한 지연이죠. 지금 이십육 년도 말을 예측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상반기 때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십육 년도에 어떤 분기별 수주들이 또 이어질지 상세하게 아, 체크를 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까지 보셨다라고 하시면요, 반드시 이 좋아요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 한번 또 보실 수 있게요. 야야야, 선생님이 지금 이런 일정들 남아있대. 너네들도 한번 체크해보자 라고 하는 의미에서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일단 일 분기 때는 기반과 구축을 또 시작할 겁니다. 특히 에스엠알에 대한 연 이십 기에 대한 캐파를 목적으로 잡고 있고, 체코 두코바니아와 또 본계약에 대해서 반영이 되겠죠. 그럼 삼 점 팔조 원이 기업으로 어때요? 실질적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야. 그리고 뉴스케일과 티브이에이 주기 공급을 시작을 하면서요, 시장에 대한 확대와 수주를 또 가져갈 건데, 이 분기 때 나올 이야기가요, 루마니아 쪽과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커요. 특히 피드에 대한 조달 협상과 더불어서 재생에너지 에프에스알유에 대해서 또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해상 풍력 부분까지 상반기 때 어때요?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삼 분기 때부터는 이 생산라인 중심과 체코에 대한 주기기가 본격화되면서 사 분기 때는요, 성과에 대한 실현과 도약을 또 가져가겠죠. 자, 그럼 이십육 년도 때 구 점 칠조 원이라는 연간 매출을 또다시 창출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구간에서 끝날까? 아니에요. 전에 지금 구간 어때요? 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엘리어트 일 파동이 맞아, 여러분들. 그리고 박스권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을 다졌죠. 자, 그리고 이 파동일까? 이게 아니에요. 저는 이 파동이라고 보지 않아. 이거는 앞전에 물량 테스팅을 끝낸 거야. 왜 끝낸 걸까? 그러니까 여기가 차곡차곡 뭐가 되는 거예요? 잘 봐요. 제가 그려드릴게요. 그리면 보일 거예요. 자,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뭐예요? 박스권이라고 여러분들. 보여요? 지금 기준을 다시 한번 매집하고 있잖아. 그렇다라는 건 봐봐. 요 가격 라인이 똑같이 팔만 원 라인 올라가는데 어때요? 거래량이 엄청 터지죠. 자, 지금 구간 올라갈 때 어때요? 거래량 잡혔죠. 그러면 지금 누구 어떤 호주머니 속에는 이 물량들이 어떻게 돼 있다? 들어가 있다. 전에 여기서요, 이미 물량 매집은 끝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호재 하나를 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잘 봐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외인들 같은 경우에 많이 가져가죠. 지금 이십삼 퍼센트에 대한 비중을 갖고 가고 있단 말이야. 제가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칠 퍼센트만 넘어도 어떻다 했어요? 굉장히 아, 이 기업을 신뢰하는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차거래 잔고가 또 증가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어때? 걱정이 두 명이 되실 거예요. 천구백만 주니까. 자, 그리고 신용물량 잔고도 보니까 어때요? 갑작스럽게 또 이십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가 나왔기 때문에, 아, 선생님, 다른 유튜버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신용물량 잔고가 올라가고, 아, 대차거래 잔고가 올라갔을 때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하는데요. 그거는 다 개인들을 속이기 위한 세력의 세뇌예요. 여러분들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잘 봐요. 여러분들과 제가 세력이야. 그럼 우리가 주가를 끌어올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물량을 빌려야 돼, 안 빌려야 돼? 빌려야 돼. 왜요? 여기서 기다렸던 물량들도 속출할 거고요. 분명히 여기서 매도를 안 하셨던 분이 아직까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가 올라갈 때 어때? 쌍방에서 매도세가 이어지겠죠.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만을 올릴 수 있을까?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용잔고 물량을 우상향을 하기 위해서 빌리고 있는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지금까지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방향성에 대해서만 좀 알려드린 거예요. 실제 매매의 기준은 따로 아, 정리를 하셔야 하는데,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이제는 이 종목을 들고 가실 이유는 아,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대부분 다시 흔들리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지지와 저항, 거래량으로만 대응을 하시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뭐예요? 차트의 한 조각일 뿐이라 변수 한 번에도 멘탈이 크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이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당장 뭘 여러분들한테 하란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하나 만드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일정표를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레포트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이 자료를 전송드리도록 아, 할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아직까지도 텔레방 못 들어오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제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끄시면 또 저랑 헤어지기 때문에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 아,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남기셔서 저랑 꼭 아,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문자 보내는 방법도 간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더보기 버튼 선택하시면은 아래 아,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하신 후에 뭐 입장 혹은 보셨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이 텔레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끝까지 안 보시면 아, 또 놓치십니다. 지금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종목들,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데이터로 아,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자, 특히 기관과 외인들이 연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아, 지금부터 흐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아, 시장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버틸 수 있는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계좌를 반드시 체크하셔야 돼요. 아, 지금은 뉴스를 따라가는 장이 아니라 아, 실질적인 수급과 함께 이 모멘텀을 먼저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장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신 기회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지나갔죠. 자, 지금 이사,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이백삼십 퍼센트 세계 최초 타이틀 하나로 아, 상승을 했고요. 자, 에이치사 이 팔만 원대에서 칠십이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는데 에이아이 수급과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돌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공개해드릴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져가셔야겠죠. 여기서부터는 감이 아니라 숫자입니다. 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개인은 공포에 아, 또 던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전히 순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야. 외인은 삼백이십억, 기관 투자자들은 이백사십억에 대한 아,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항상 개인이 던질 때 조용히 어떻게 해야 돼요? 물량을 담아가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라면 이 수급의 흐름에서 이 종목을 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기회의 장으로 삼고 신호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갖춰가고 있어요. 지금 채널 내에서도 보안 일 등급으로 관리가 되고 있고, 일단은 섹터 부분에서 에이아이 반도체와 on-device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삼, 사분기 때 영업이익에 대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전달하면서 외인과 기관들의 육 개월치 지금 쌍끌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대입 상승세 초입 구간에 임박해 있어요. 자, 왜 지금이 타이밍이냐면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신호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종목 매매는 결국 방향성과 수급, 공매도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박스권 상단부에 올라와 있고요. 삼천억 규모의 대형 수주를 예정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펀더멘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다라는 거야. 그리고 공매도 잔고가 급감하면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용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메이저 세력들도 이 구간에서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느냐, 나중에 뉴스를 따라 붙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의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항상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기회를 잡는 것도 저는 사실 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영상에는 전부 담지 못했어요. 진입 구간이라던가 손절라인, 분할 매수의 기준, 이거를 제가 만약에 공개하게 되면 이 종목들이 망가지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문자로요, 레전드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 종목의 기준만 지키신다면 리스크 제한 없이 우리가 대시세에 대한 수익권을 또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요, 반드시 아, 세 글자 레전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아, 기관과 외인들의 매집 리스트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반드시 이 레전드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